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벙어리 귀신을 쫓아내시는 사건과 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과 확장으로 설명하십니다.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의 사역은 메시아의 전쟁에서 예수께서 승리하고 계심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확인시켜 주십니다. 메시아의 전쟁은 사탄과 어둠의 세력에 속박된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해방전쟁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이 해방전쟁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자기 백성 삼으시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마지막 때 종말에 임할 구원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다시 불러 모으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던 자기 백성을 다시 불러 모으시는 일은 곧 목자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이 세상을 지배하는 방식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탄의 졸개들인 귀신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압제하고 통제하는 방식입니다. 사탄이 하는 일이 원래 하나님을 훼방하고 하나님 만드신 창조 질서와 자연 질서를 왜곡시키고 무너뜨려서 혼돈과 고통 가운데로 몰아가는 일입니다. 귀신들은 사람의 인격과 육신을 지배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본디의 모습을 왜곡하고 일그러뜨려 놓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을 광인의 모습으로 망가뜨려 놓기도 하고, 또 정상적인 사람을 간질과 발작 증세를 가진 사람과 같은 고통 속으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경우에는 귀신이 한 사람의 언어를 빼앗아 갔습니다. 말하는 기능을 통제하여서 벙어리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귀신이 사람을 통제하고 압박하는 이 귀신 들림의 형태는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통점이 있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 사람의 정상적인 인격을 파괴하고 자연 상태를 비틀어서 고통 속으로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와 사회 속에서 고립과 소외로 몰아넣습니다. 관계의 파괴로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축사 사역을 통해서 귀신이 나가게 되면 그 귀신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정상 상태로, 자연 상태로 회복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다시 자기가 속한 가족과 자기가 속한 공동체로 돌아오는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상태의 회복이 이루어지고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런 회복의 사역을 눈앞에서 보여주시자 사람들은 놀랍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이 더욱 놀랍죠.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요즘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확증 편향이란 말이 있죠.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 확신, 판단을 가진 사람이 자신 앞에 나타나는 새로운 사실, 정보, 사건들을 객관적인 태도로 대하지 못하고 편향적인 태도로 인지하고 수용한다는 말이죠. 예수님을 의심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귀신 쫓는 능력을 보게 되자 그 능력을 부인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능력의 근원을 왜곡시켜서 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보고도 또 다른 표적, 다른 표적, 다른 표적을 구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사역을 보고 사람들이 지금 알아야 할 사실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금 하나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현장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그들이 회개를 통해 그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의심과 불신과 확정 편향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그런 자에게 임할 구원은 없습니다.
그들의 사고는 논리적이지도 못합니다. 그들은 영적 세계에 대해서 무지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지금 사탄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 의해서 습격당하고 있다. 사탄의 나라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이길 수 없다. 귀신이 나가고 있는 것은 사탄의 세력이 결박당하고 무장해제를 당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부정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그들이 가지는 단순한 오해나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적대감과 예수님을 부정하려는 의지는 사실 사탄적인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만이 꼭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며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거스리는 모든 것은 근본적으로 사탄적입니다. 귀신 들림의 사례들은 그런 사실을 보다 극적으로 보여주는 실태에 불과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분의 나라의 임함을 눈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때에, 이 선언이 이루어지는 때에 스스로 자신을 돌이키는 기회로 삼지 않는다면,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지 못한다면 그들은 더 악한 사탄의 하수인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더러운 귀신에 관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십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이 귀신의 예는 의지적인 편견과 불신의 태도를 가지고 확정 편향적 태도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귀신이 나가서 정상적인 자연인으로 돌아온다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비움으로 만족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인격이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가 더욱 중요한 일입니다. 귀신의 사로잡힘과 귀신으로부터의 해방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일이 더더욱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 영혼의 좌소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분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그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까? 그분의 통치 안에서 즐거움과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영혼이 온전히 그분이 다스려지는 그분의 나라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평안은 사라지지요. 어둠의 세력에 내 마음을 내어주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혼돈과 고통은 시작됩니다. 그분께서 다스리는 나라의 대표적인 특징이 샬롬, 평안입니다. 오늘도 이 평안 가운데 보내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